안녕하세요. 다오네입니다. 오늘은 닭가슴살을 이용하여 누구든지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장조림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먼저 마늘을 편을 썰어 준비해 줄 거예요. 청양고추도 어슷썰기 하여 준비해 주시고요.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추를 조금 넉넉히 넣어 주셔도 될 거예요. 양파 큰 거 반 개를 준비하여 꼭지 부분을 따주시고 좀 약간 큰 사이즈로 썰어주세요. 모든 재료를 넣고 살짝 끓여줘야 될 것이니까 냄비에 준비한 야채들을 담아줍니다. 이젠 닭가슴살을 손질해 보겠습니다. 닭가슴살을 그냥 사다가 본인들이 직접 삶아서 되겠지만 전 다 삶아진 걸 준비하였어요. 번거롭게 집에서 삶고 그러지 말고 대형마트에 가시면 이렇게 하나씩 손질이 돼서 숯불에 구운 닭가슴살이 있으니까 이걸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편리하거든요. 적당하니 쫄깃함도 있고 먹기 아주 좋아요. 이걸 전 건강 생각해서 야채하고 샐러드식으로만 먹었는데 너무 질려서 먹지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방법을 생각해냈는데 의외로 장조림이 맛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드려요. 이렇게 손질된 게 값도 저렴하고 하나씩 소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봉지에 열 개 이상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먹을 양만큼 이렇게 사다가 냉동실에 넣어뒀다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해동시켜서 이렇게 찢어서 사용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먹기 적당한 크기로 이제 찢어주세요. 준비한 모든 재료를 잘 혼합해 주세요. 붙어있는 양파도 떼어주세요. 준비한 재료에 다오네 간장게장 소스를 넣고 끓여주면 된답니다. 간장게장 소스가 약간 눌러서 잠길 듯 말 듯하게 부어주세요. 잠기지 않아도 끓게 되면 양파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자작자작하니 간이 적당하니 맞을 것이니까 처음부터 잠기도록 하지 말고 이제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닭가슴살이 양념장에 잘 배일 수 있도록 잘 저어가며 끓여주세요.
닭가슴살 장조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오네 간장게장 소스, 만능맛간장, 장아찌원액. 집에서 다양하게 요리를 하실 수가 있으니 모든 요리 간단하고 쉽게 도전해 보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